김영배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영배입니다. 우리 태영호 처장 심심하실 것 같아서요. 애니첸이라고 지난번에 제가 여쭤봤죠.
예.
부정선거를 주장하고 그분 남편분이 홍콩분이라고 하던데 그래서 아마 애니첸, 그죠?
예. 예.
이분이 만든 그 부정선거를 확산시키려고 하는 그 노력이 있는 단체의 고문으로 우리 태영호 처장이 올라 계신데 그 삭제하라고 요구하셨습니까?
예. 예, 지난번 전체 회의 때 저도 처음 알게 돼서 전체 회의 끝난 뒤끝에 알아보고 삭제 요청을 했고 그 단체에서 그렇게 지금 삭제한 것으로 통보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분 평통자문위원회에서 해촉해야 되지 않느냐라고 제가 물어봤는데 거기에 대한 입장은 뭡니까?
그 해촉 사유가 되는지는 저희가 검토하고 있고요. 본인의 개인적인 그런 활동에 대해서 아직까지도 이 해촉 사유에 해당하는지에 대해서는 예.
검토하고 있다. 검토하고 있다 이거죠. 알겠습니다. 자, PPT 띄워주세요. 외교부 장관님.
네.
자, 독일 방송의 이 프로그램이 뭐가 문제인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 읽어드릴게요. 한국의 야당은 수십 년간 북한과 중국 두 정권과 가까운 정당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소위 북한과 연방제 통일을 위해 보수적인 친미 여당과 대통령과는 달리 야당은 미국과 일본과의 긴밀한 군사협력을 매우 비판적으로 봅니다. 넘기시죠. 야당 정치인들은 반복적으로 점령군이라고 불렀습니다. 야당의 중심에는 이재명이 있습니다. 비판자들은 그가 정부와 대통령을 무너뜨리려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 중국과 북한은 한국에서 적극적인 작전을 수행합니다. 중국은 한국에 거주하는 약 100만 명의 화교들을 기반으로 북한은 간첩 활동을 통한 침투로 말입니다. 그들은 적극적으로 요원을 모집합니다. 여기서 요원이 윤석열 대통령이 말한 요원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그 다음 페이지. 국가정보원 보고에 따르면 과거에 북한으로부터 여러 차례 해킹 공격이 있었습니다. 중요기관, 특히 국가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공격이 있었습니다. 이런 내용이에요. 이게 지금 공정한 내용으로 보이십니까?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뭐 이건 언론을 뿐만 아니라 아니, 그 다양한 의견들이 나오는
어떻게 판단하시냐고요? 다양한데 이게 독일 공영방송에 방송이 됐는데요. 공직자로서, 대한민국의 장관으로서, 대한민국의 국무위원으로서 저 방송 내용이 공정하다고 보십니까? 아니면 문제가 있다고 보십니까?
아니, 그거에 대한 판단을 제가
공직자로서의 답변을 묻는 겁니다. 국무위원으로서.
아니, 다양한 의견
대한민국의 국무위원으로서 저 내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고 묻는 겁니다.
국무위원으로서 다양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있다라는 걸 제가
외국에서 저런 내용이 나와도 대한민국의 국무위원으로서는 그냥 다양한 의견이니까 가만히 있는 게 맞다 이렇게 보십니까?
저거에 정반대되는 의견을 가진 사람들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저렇게 방송되는 것에 대해서 전혀 다른 그 국무위원으로서 가지시는 생각이 없다 이 말입니까?
아니면 생각이라는 게 뭐 어떤 가치 판단의 문제가 아니라
자, 좋습니다. 이러니까 문제죠. 파리에 3월 8일 날 파리에서 돌아오셨죠?
3월 예, 토요일 날 저녁
폴란드 가셨다가요. 그동안에 모르셨다고 아까 말씀하셨죠?
3월 7일 날 금요일 날 파리에서 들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외교부는 장관 부재 시에 업무 보고를 어떻게 합니까? 매일 합니까? 일주일에 한 번 합니까? 안 계실 때는 보고 안 합니까?
뭐 거의 매일 합니다.
매일 보고를 하지요.
네.
그 보고를 누구로부터 받습니까? 이메일로? 혹은 뭐 다른 방식으로?
뭐 저희 보좌관이 따라왔기 때문에 각 부서로
누가 보고합니까? 보좌관이 하는데요. 보좌관이 누구로부터 보고를 받냐고요? 어느 뭐 기조실장 모아서 보고하지요.
아닙니다. 그냥 각 담당 국장들이나 뭐 1급들이 저한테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은 이 독일에 관련 방송과 관련된 내용을 장관께 누락한 겁니까? 보고에서? 모르셨다고 하지 않습니까?
누락한 게 아니라 3월 6일 날 본부에 3월 4일 날 대사관이 본부에 처음으로 연락을 받고 이러이런 게 있으니 알아봐라 라는 연락을 받고 알아보고 보고하는 모니터한 결과를 보고하는 게 이틀 정도 주고받은 게 있는 걸로
며칠 날 보고 받으셨습니까?
3월 4일하고 뭐 6일 사이 이런 거 알고.
그럼 아까 모르셨다는 거는 다른 말이네요. 틀린 말이네요. 그죠?
아니
3월 6일 날 인지하셨죠?
제가 저한테 3월
자, 이 영상이 삭제된 게 3월 8일입니다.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아까 3월 4일 날 방송되고 나서요.
3월 6일 날
교민사회하고 대한민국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교민들도 인터넷이나 그 방송사에 항의를 하고 메일을 보내고 그래가지고 결국에 그 방송사가 어떻게 판단을 하느냐. KBS가 질의한 피닉스의 대답이 이렇습니다. 이게 피닉스의 저널리즘 기준을 충족하지 못한 것으로 결국 판단이 돼서 삭제하기로 결정했다. 즉, 그 방송사도 이 방송의 내용이 적절하지 않고 문제가 있다라는 판단을 했다는 겁니다.
네.
그럼 우리 대한민국의 국무위원으로서 장관께서는 아무 생각이 없고 대한민국 외교부는 보고도 장관한테 제대로 안 하고 그리고 대한민국 외교부와 대한민국의 공관은 여기에 대해서 하든 한마디도 안 했다. 이게 지금 말이 되는 일입니까? 외교부가 도대체 뭐 하는 데입니까? 아까 김건희 여사 잠깐만 올려보세요. 김건희 여사 관련해서 한번 봐보세요. 이게. 어? 저기에 외교부가 지금 사기꾼이라는 말뿐만 아니라 여기 보면 거짓말도 있고 수백만 달러 자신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썼다 뭐 등등의 내용이 들어가 있는데 저게 다 거짓말은 아니잖아요. 저게 다 저 문제 사기꾼이라는 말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 저게 팩트도 포함되어 있다고요. 근데 왜 유독 김건희 여사 건에 대해서는 저렇게 엄중하게 항의를 하고 대한민국의 정체성, 민주주의 국가로서의 근본적 정체성을 위협하는 야당에 대해서 잘 아시겠지만 미국의 석학들이 쓴 책 민주주의는 어떻게 무너지는가 그 책에 보면 민주국가가 무너지는 핵심 중에 하나가 야당을 야당으로 인정 안 하는 거잖아요. 야당을 저렇게 아주 노골적으로 그냥 반국가 세력으로 몰고 있는 저런 방송이 버젓이 방송되고 있는 상황에서 민주공화국의 국무위원이 어떻게 그냥 하나의 의견일 뿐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모르쇠로 일관할 수 있단 말입니까?
제가 모르쇠 일관한다는 답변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럼 뭘 하셨나요?
저하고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좌우에 다 있다고
아니, 어떤 행위를 하셨는지 보고를 받은 시점으로부터 뒤에까지 어떤 행위를 하셨는지에 대한 답을 달라.
제가 보도를 봤을 때 이미 상황이 끝났습니다. 저는 민주당의 그 비판한 보도를 처음으로
6일날 보고 받으셨다는데 8일날 삭제하는데
아니 저는 6일이 아니라 3월 파리 시간으로 3월 7일이니까 우리 시간으로는 3월 8일일 겁니다.
아까 6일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아, 6일 날 내렸다는 것이고요. 저는 파리의 시간에 3월 7일이니까 서울 시간으로 3월 8일입니다.
자, 다시 하겠습니다만 저 국장들이 보고한 것 중에 아까 그 장관이 말씀하신 보고받은 그 자료를 저한테 가져오세요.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거를 밝히면 밝힐수록 외교부와 저한테 대한 그 비판하신 보도자료의 그 부당성이 더 커질 뿐입니다.
예, 뭡니까? 뭐 의사진행 바랍니다. 예, 하세요.
예, 존경하는 김영배 의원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만 아까 그 내용들이 그 내용이 그 독일 공영방송의 내용이면 자기 독일 공영방송이 그렇게 얘기한 거면 그건 문제가 심각한 겁니다. 그런데 제가 그 프로를 봤을 때 그 모든 내용들은 취재를 한 겁니다. 취재하는 사람들이 한 내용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마지막에 1, 2, 3, 4, 5 그거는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방송사가 언론사가 취재를 한 걸 내보내는데 방송사 입장이 아니고 그다음에 현실적으로 그런 얘기가 다 있는데 그것이 어떤 문제가 된다면 전 모르겠습니다. 네.
예. 자, 지금 회의가 시작된 지 2시간 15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효율적인 회의 진행을 위해서 잠시 정회를 했다가 4시 35분에 회의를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